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데프콘입니다. 아, 따릉이에요. 따릉이를 타고 평일 오후 지금 한강 자도를 달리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제 눈에 불을 켜고 다니시면서 찾아봐 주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, 에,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저도 일단 따릉이를 타고 한강 자도를 좀 돌아다니면서 순찰을 좀 다니려고요. 일단 좀 눈에 띄는 뭔가 있나. 에, 그래도 혹시라도 좀 돌아다니다 보면은 내 새끼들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뭐 무모하지 않겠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있을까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그 반려견을 키우지는 않지만 반려견을 잃어버린 분들의 마음을 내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어쨌건 운동 겸 순찰 겸 따릉이 순찰대, 그리고 그 제보들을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좀 심상치 않은 부품들이 매물로 나온다. 그런 것들까지도 우리 전문가 자덕 선배님들이 지금 모니터링을 다 해주고 계십니다. 아무튼 그 자전거 전문가분들이 진짜 많으세요, 전국에. 그래서 지금 뭐 중고 거래 이런 그 어플이라든가 사이트에 다들 이렇게 좀 이렇게 눈여겨보고 계신가 봐요. 범인은 영상을 보고 늦기 전에 자수를 했으면 진짜 좋겠어요. 왜냐면 자수를 하면 모든 게 평화롭게 끝날 거야. 진짜로. 내 약속하지. 잡히면 골치 아파져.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가까운 경찰서나 파출소 가가지고 자수를 하시는 게 나아요. 지금 뭐 이거 한두 사람이 지금 막 눈여겨보고 있는 게 아니야. 어. 그리고 평생을 그렇게 죄책감 느끼면서 살 필요는 없잖아. 사람은 기회라는 게 있잖아. 잘 좀 생각하길 바랍니다. 아, 일단 오늘 코스는 한남동 넘어, 잠수교 너머까지 일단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볼게요. 지금 따릉이가 제가 타던 거랑 좀 스타일이 달라서, 아, 이게 속력이 막 어마어마하게 나지 않았습니다.
이게 기아가 좀 오락가락하네. 어. 아니, 다른 애들 좀 복불복인가 보지? 어? 다른 애들 상태가 좋은 게 있고 좀 상태가 꼬진 게 있는 것 같은데 내 거 좀 약간 상태가 꼬리꼬리한 것 같아요. 아, 아, 씨, 이게 뭐, 아, 그냥 막 빡치고 막, 아, 열받고 막, 화나고 막, 헛웃음 때려지고 막, 아, 복잡해 아주 그냥, 씨. 어, 옛날 성격 막 튀어나오려고 그래 지금. 꾹꾹 누르고 있어 지금, 씨. 혹시라도 이제 비슷한 자전거를 발견을 하면 저는 이제 정중하게 양해를 구해서, 네, 한 번씩 이렇게 확인해 보려고요. 이게 흔치 않은 자전거라 눈에 확 띄거든요. 예. 그리고 주말보다는 오히려 평일 이럴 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나오면은 육안으로 식별하기가 더 수월하니까 뭐 라카를 칠했어도 알아볼 것 같아요. 제 거는. 저 놀이터에도 자전거가 몇 대 있는데, 네, 로드는 아니네요. 허벅지를 단련을 시켜놨는데 그렇다고 갑자기 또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아깝잖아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계속 단련을 시켜놔야죠. 잠수교를 넘어서, 예, 잠수교를 넘어서 저 강남 쪽으로 한번, 한번 돌아보려고요. 으이씨. 저도 엔진을 만들어 놔가지고 뭐 이 정도는 뭐. 그리고 지금 약간 독이 올라 있기 때문에 허벅지가 터져도 아무렇지 않을 것 같아요. 뭔가 이 박살을 내고 싶다, 부셔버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 건데 이거 자연스러운 거지. 그죠? 어. 아이 개새끼 죽여버릴 거야 아주 그냥. 내일처럼 나서서 이렇게 도와주시고 계신데 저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. 이렇게 아니고. 근데 시커먼 자전거는 많은데, 어, 자전거, 자전거들이 좀 평일에도 있잖아. 어, 여기 대여서고. 편의점도 이런데 스캔 한번 쫙 하는 거거든. 없어. 없어.
아이고. 아, 봅시다, 봅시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여기도 자전거가 있는데, 없어요. 없습니다. 비슷한 게. 오케이. 아, 아, 둘, 셋. 셋. 당분간 여러분들 다른 이로 순찰 좀 다닐게요. 근데 이거 타고 저기 뭐야, 알아가면 이런 데 못 가겠다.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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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좀 쉴까? 새야, 니네들도 좀 제보 좀 해줘라. 어? 까치야, 까마가, 니네도 내 거 보면 제, 제보 좀 해줘. 아, 저기 잠원동 편의점 엠티비만 있고. 오케이. 오케이. 쌀벌한데 이거 혹지? 압박이? 네. 셋, 넷, 셋. 아, 목말라. 물 좀 한잔하고. 아. 평일이라 좀 한가하긴 하네요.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평일에 이렇게 좀 돌아다니다 보면 좀 눈에 띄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니까. 예, 아무튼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또 걱정해 주시고 수고해 주시니까 저도 좀 나와가지고 뭔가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. 에휴, 또 돌아가면서 또 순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면서 한 번 더 꼼꼼하게 좀 볼게요, 여러분들. 아무튼 뭐 당분간 이렇게 따릉이로 좀 누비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, 여러분들. 다른 또 스팟으로 한번 가서 그쪽도 순찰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don't understand why you're taking off. You had me at low.